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쟁니입니다. 오늘은 기쟁니 캠핑 커피 selection 영상입니다. 캠핑을 더 재밌고 향긋하게 해주는 커피 관련 제품들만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캠핑장에서도 물론이고 집에서도 나만의 커피 타임을 즐길 수 있는 기쟁니 셀렉 커피 제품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제가 육 년 동안 사용한 비알레띠 모카포트입니다. 이건 투 컵이고 이건 포 컵이에요. 비알레띠는 구십 년 전통의 이탈리아 커피 메이커예요. 이탈리아 가정집에서도 쉽게 에스프레소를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게 모카포트인데, 이건 제가 벌써 육 년 동안 사용한 비알레띠 모카 익스프레스 투 컵입니다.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 이탈리아 남자분이 한국으로 이민 와서 사시는 그런 다큐를 본 적이 있거든요. 비알레띠 모카포트에다가 이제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데 여기 안에 보니까 그 오랫동안 커피를 매일 해 드시다 보니까 여기 안에가 커피물이 들어가지고 여기가 진짜 고동색? 이렇게 낡고 오래된 비알레띠로 커피를 끓여서 드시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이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근데 이제 캠핑을 제가 시작하니까 이게 바로 눈에 띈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여기다 커피를 마셔야겠다 이 생각으로 사서 벌써 육 년째 사용하고 있는 비알레띠 모카포트입니다. 이제 솔로 캠핑을 자주 다니는 저는 이 비알레띠 모카 익스프레스 투 컵 요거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요. 요거는 혼자 먹기 좋아요. 이 인이서 드실 거면은 요거를 두 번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요거는 포 컵입니다. 이 인 이상 캠핑을 다니시거나 집에서 이 인 이상 커피를 끓여서 드시거나 아니면 커피를 많이 드시는 분들 요거 포 컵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발이도 옵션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최근에 구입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 비알레띠 미니 익스프레스 레드, 요것도 최근에 구입을 해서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끓이면서 이 플레이트가 데워지면서 컵까지 데워져서 따뜻하게 에스프레소를 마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에스프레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 인 이상인 분들한테는 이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여기다가 설탕 한 스푼 넣어서 에스프레소 쫙 마시면 너무 좋더라고요. 잔이 따뜻해서 에스프레소를 따뜻하게 끝까지 마실 수 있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아요.
기쟁니 셀렉샵에서 판매하는 비알레띠 모카포트는 비알레띠 공식 수입사를 통해서 수입된 정품입니다. 그래서 에이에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모카 익스프레스 투 컵 원래 가격은 사만 이천구백 원, 기쟁니 셀렉샵 정품 할인가는 삼만 오천 원, 비알레띠 모카 익스프레스 사 컵 원래 가격은 사만 구천오백 원, 기쟁니 셀렉샵 할인가는 사만 오천삼백 원, 비알레띠 미니 익스프레스 세트 레드 원래 가격은 육만 이천칠백 원, 기쟁니 셀렉샵 할인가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 이 번 리플렉팅 원두입니다. 제가 이거는 십 년을 마셔왔어요. 진짜 무려 십 년을 마셔온 커피인데 완전 최저가, 완전 할인된 가격으로 고품질 스페셜티 원두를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더블 딥이랑 sweet dip 두 개가 있는데 더블 딥은 누구나 호불호 없이 좋아하는 깊고 고소한 그런 커피 맛이고요. Sweet dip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거는 은은하게 약간의 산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sweet dip을 너무 좋아합니다. 이거는 라떼를 타 마셨을 때가 진짜 빛을 발하는 원두고요. 그리고 부드러운 커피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sweet dip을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호불호 없는 커피를 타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더블 딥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맛있거든요. 요거는 이백 그램, 요 뒤에 거는 오백 그램입니다. 그리고 원두는 whole bean 선택도 가능하고 아니면 이 모카포트에다가 사용할 수 있는 모카포트 분쇄도로 갈린 게 또 있어요. 그래서 whole bean이냐 모카포트 분쇄도냐 선택하실 수 있고 sweet dip이냐 더블 딥이냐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리플렉팅 업체는 제가 십 년 전에 알게 된 업체고 정말 커피에 진심인 업체고, 그리고 몇 년 전부터 커피 콩 있잖아요. 생두 커피 콩 값이 진짜 너무 급격하게 올라서 되게 많은 커피 회사들이 사정이 안 좋아지고 막 그랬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근데 여기는 십 년 동안 꾸준하게 품질 유지 그대로 하면서 계속 계속 커피업을 이어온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십 년 전에 먹었던 그 맛이랑 지금 먹는 이 맛이랑 변함이 없고 이 커피 레드오션에서 십 년을 버텼다는 거는 그만큼 찾는 사람들도 많고 품질도 꾸준히 유지가 되고 맛도 꾸준히 유지가 된다는 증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숨구멍이 있어요. 포장지에. 주문이 들어오면 갓 볶아서 이렇게 숨구멍 있는 포장지에 딱 포장해서 바로 발송을 해주기 때문에 오랫동안 맛있는 커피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받아보시고 열어보시면은 진짜 향부터 다를 거예요. 진짜 온 집안에 커피 향이 퍼질 겁니다. <laughs> 캠핑장 가서 나는 이거 그라인더로 가는 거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이 모카포트용으로 분쇄된 걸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저는 직접 갈아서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whole bean, whole bean으로 구매해서 저는 갈아서 먹고 있어요. 벌써 많이 먹었어요. 오자마자 <laughs> 못 참고 먹어가지고. 이 오백 그램의 원래 가격은 이만 사천 원, 기쟁니 셀렉샵 최저가는 만 칠천구백 원, 이백 그램 원래 가격은 만 이천 원, 기쟁니 셀렉샵 최저가는 팔천구백 원이에요. 진짜 이 정도 퀄리티의 고급 원두를 이 정도 가격에 만나보시기는 좀 어려우실 거예요. 다음은 삼 번! 바로 커피를 오래오래 맛있는 온도에 먹을 수 있는 지그 텀블러입니다. 이 지그 텀블러는 제가 요즘 제일 많이 손이 가는 오백 밀리리터짜리 딱 적당한 크기의 텀블러예요. 지그 텀블러는 스위스의 백 년 전통 보틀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텀블러입니다.
이렇게 Sorry Earth라는 문구가 환경을 한 번 더 생각하게 하고, 저는 캠핑 가기 전에 이제 캠핑장으로 출발할 때 꼭 여기다가 커피를 담아서 출발을 해요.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라서 제일 손이 많이 가고 편하고 적당한 크기예요. 요즘 휴게소에서 텀블러 가지고 가면은 다 커피 할인 받을 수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이제 텀블러에 마시는 커피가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플라스틱 컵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 것보다 여기 스테인리스 텀블러에 아메리카노를 마시는 게 저는 훨씬 맛있더라고요. 지그만의 뛰어난 보온 보냉력을 오랜 시간 맛있는 온도의 커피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원래 가격은 이만 이천오백 원, 기쟁니 셀렉샵 할인가는 이만 천 원입니다. 음. 마지막으로 윌도의 cutlery 세트입니다. 최소 사 년은 쓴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그레이 색깔이고 이거 카키. 근데 좀 컬러풀한 걸로 저도 하나 더 사려고요. 이 윌도가 컬러풀할수록 좀 이쁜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세트예요. 스푼이랑 포크랑 나이프가 세트인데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렇게. 제 영상에서 다 많이 보셔서 아시죠? 이렇게 분리가 되고 나이프, 포크, 숟가락. 제가 이 윌도 cutlery를 왜 그렇게 좋아하냐면 숟가락이 넓어서 좋아해요. 다른 걸로는 국물 두 번 퍼야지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 번만 퍼면은 막 입안에 국물이 많이 들어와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게 아기 젖병에 사용되는 소재로 만들어진 거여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팬 같은데 코팅 벗겨지는 팬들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냥 볶음 요리할 때도 이걸로 그냥 써버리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왜 오늘 커피 용품에 가지고 왔냐면 커피를 퍼야 되잖아요. 이걸로 원두 푹푹 퍼가지고 두 번 넣으면 돼요. 푹 푹 두 번. 그리고 커피 먹을 때 디저트 먹어야 되잖아요. 그 나이프 사용해서 디저트와 함께 맛있는 커피를 드시라고 문의가 많았던 윌도 cutlery 세트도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렇게 결합. 이거는 컬러가 여러 가지 있거든요. 여러분 예쁜 컬러, 마음에 드는 컬러 아무거나 고르셔도 윌도는 그냥 어디에나 잘 어울려가지고 과감하게 컬러를 고르셔도 됩니다. 윌도 저번에 제가 윌도 도시락통도 소개를 해가지고 한 번 더 짧게 소개해드리면, 윌도는 수십 년간 스웨덴 아웃도어 환경에서 증명된 스웨덴 아웃도어 브랜드고요. 간단하고 가볍고 실용적인 거를 우선으로 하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아끼는 윌도 cutlery 세트입니다. 윌도 cutlery 세트의 원래 가격은 만 사천 원, 기쟁니 셀렉샵 할인가는 만 삼천칠백오십 원입니다. 게다가 무료 배송이에요. 무료 배송이니까 많이 구매해주세요. 기쟁니가 직접 추천하는 맛있고 신선한 원두를 윌도 cutlery 세트 숟가락으로 푹 푹 퍼서 이 비알레띠 모카포트에다가 나만의 커피를 끓여서 맛있는 커피의 온도를 오래 유지해주는 지그 텀블러와 함께 기쟁니 캠핑 셀렉샵 커피 전곡 끝입니다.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기쟁니 셀렉샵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모두 다 무료 배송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